마태복음 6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이름이 천하 만민에게 부르면 구원을 주는 생명의 줄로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선지자 요엘의 선포처럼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하신 것이 그분의 이름만이 가지는 놀라운 보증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생명줄과 같은 하나님의 성호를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모두에게 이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상한 심령을 회복하는 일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는 일과 또 생명이 메마른 갈급한 이들에게 이 이름은 구원의 밧줄로, 생명의 밧줄로 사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매일의 생활 속에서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이러한 귀중한 목적으로 부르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는 것이 될 것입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의 생명을 위하여 또 구원이 필요한 모두를 위하여 이 이름을 구원과 생명의 밧줄로 자주 부르고 활용하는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주님의 이름을 구원과 생명의 밧줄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자주 그 이름을 부르는 지혜로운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